자, 삼백팔십이 번의 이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최고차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와 그 도함수 에프프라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함수 에프엑스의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를 구하라 랍니다. 자, 일단 가조건을 보면 함수 에프엑스는 x는 마이너스 일에서 극대값을 갖는다고 합니다. 자, 극대값이 뭔진 모르겠지만 우린 여기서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다 라는 조건은 찾을 수 있죠. 그쵸? 그 다음 나 조건을 보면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요놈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럼 얘는 무슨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에프프라임엑스가 x는 일에 대해서 대칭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죠. 됩니까? 여기까지? 따라서 우리는 에프엑스가 최고차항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라고 했으니까 표현을 해주면 이렇게 표현이 되는데, 이때 에프프라임엑스를 구하면 삼 엑스제곱 플러스 이 에이엑스 플러스 b가 되겠죠? 맞습니까? 자, 얘라는 이 차 함수가 x는 일에 대해서 대칭이에요. 근데 에프 마이너스 일이 영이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가 y는 에프프라임엑스, 즉 도함수의 그래프 개형을 그려봤을 때 이 차 함수가 아래로 볼록이잖아요. 이렇게. 이때 축의 방정식은 x는 일이고요. 근데 마이너스 일에서 영이래요. 그러면 x는 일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얘 두 칸이죠. 그럼 얘도 두 칸입니다. 즉 여기가 일 더하기 이, 삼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됩니까? 따라서 우리는 에프프라임엑스가 이 차 항계수가 삼이고 x 플러스 일과 엑스 마이너스 삼을 인수로 가져 라고 할 수 있죠. 자, 그럼 전개해주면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구가 나와주면서 이때 이 에이는 마이너스 육, 즉 a는 마이너스 삼, 그 다음 b는 마이너스 구가 나와주겠죠. 됩니까? 따라서 우리는 에프엑스를 엑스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엑스 플러스 씨라고 얘기할 수 있고요. 이때 극대값과 극소값의 차를 구하라고 했잖아요. 자, 그러면 아까 y는 에프프라임엑스에서 얘가 플러스고 얘가 마이너스고 얘가 플러스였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뭘 갖는 거예요? 극대. 여기서는 극소를 갖는 거죠. 자, 그럼 에프 마이너스 일이 극대, 에프 삼이 극소, 즉 둘을 구해서 빼주시면 됩니다.
됩니까? 자, 그럼 둘 다 계산해 봅시다. 마이너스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플러스 구, 플러스 c 계산해 줬더니 c 플러스 오가 나오고요. 그 다음 삼을 대입하면 이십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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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사라지고 결국 c 마이너스 이십칠. 자, 둘을 빼면 어떻게 돼요? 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칠, 즉 c는 사라집니다. 계산하면 답은 삼십이가 나오더라 라는 거죠. 됐습니까? 따라서 답은 삼십이네요.